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ISMS 구축 운영 중에 관리체계 수립 운영에 16개 통제 항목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플랜에 해당하는 관리체계 기반 마련, 플랜에 해당하는 게 뭐 있었죠? 먼저 관리체계 기반 마련하고 두 번째 위험관리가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do에 해당하는 관리체계 운영이 있었죠, 이제. 그죠? 그 다음에 체크에 해당하는 이제 관리체계 점검과 개선과 점검 및 개선이 있었어요. 이 점검 및 개선에 여기에 플랜, 그 다음에 do, 네, 여기에 이제 체크가 있는 거죠. 체크에 이제 법적 요구사항 검토라든지 관리체계 검토가 있었고, 그 다음에 관리체계 개선이 이제 액트에 해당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플랜에 해당하는 관리체계 기반 마련을 요번 이제 2교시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가볍게 살펴볼게요. 1.1.1에는 이제 경영진의 참인, 당연히 최고 경영자가 참여할 수 있도록 체계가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ISMS 구축을 하려면 경영진의 참여와 관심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CEO의 관심도를 어떻게 이끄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이 ISMS는 경영 시스템의 하나인 내부 의사결정 시스템이니까 최고 경영자가 활동 전반에 걸쳐서 보고를 받고 뭐 예산이 들어가는 거니까 예산 투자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가능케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경영자의 이제 역할은 조직의 정보보호 정책 및 목표를 설정하고 이제 유지하는 겁니다. 사실 이 경영진의 역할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거를 최고 경영자 이 CEO가 이 ISMS라든지 보호, 정보보호 체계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ISP라든지 IDC, 그 다음에 뭐 100억 원 이상이고 뭐 100만 명 이상인 경우에 법적으로 아예 의무사항으로 해버린 거잖아요. 의무사항으로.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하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실무자가 이거는 법상으로 반드시 이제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라고 얘기할 거고, 그래서 또 CISO도 의무적으로 지정하게 해놨잖아요. 바로 이 CISO가 이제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겠죠.
자, 어쨌거나 경영진은 뭐 이러한 일들을 이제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다들 뭐 이해하시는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나고 읽어보십시오. 다음에 이제 최고의 CISO를 법적으로 지정하게 돼 있어요. 그죠? 여기 보면은 정보통신망법 45조의 3, 아마 제가 두 번째 강의에서 이 부분을 얘기한 것 같아요. CISO 지정해서 임원급으로 이제 지정을 해야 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에게 이제 신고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최고 이 CISO의 업무 중에 1번이 뭡니까? ISMS에 대한 수립 및 관리 운영이에요. 이만큼 이제 ISMS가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이 밑에 보면은 ISMS를 구축 운영하다 보면은 취약점 분석은 당연히 위험 관리할 때 들어가는 부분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침해 사고, 그 다음에 사전 보안성 검토, 그죠? 그 다음에 뭐 암호화라든지 보안 서버 적합성 검토, 이런 것들은 뭡니까? 보호대책 요구사항에 IMS를 구축하다 보면 보호대책 요구사항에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에요. 통제 항목에. 그래서 이게 ISMS가 CISO가 하기 업무 중에 가장 첫 번째다. 그래서 뭡니까? 위험관리 전문가가 이 CISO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여기 있네요. 위험관리 전문가가 돼야 되고, 대표적인 업무는 정보보호관리체계 수립 및 구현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CIS의 핵심 성공 요인은 바로 이거, 첫 번째 이거죠. CEO의 정보보호에 대한 의지를 이끌어내고 임직원들에게 정보보호 관리의 필요성을 이해시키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뭐 중요한데 경영진과 이사회, 뭐 정보보호라든가 뭐 의사소통 관리 유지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 구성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그 ISMS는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지만 프로세스예요. 프로세스. 예, 절차입니다. 앞에 관리체계 기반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프로세스를 밟아 나가는데, 처음에 경영진 참여를 했었고 최고 CISO를 지정하고 이제 조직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직 구성은 실무 조직, 그다음에 위원회, 협의체. 협의체는 이게 실무 협의체예요. 이 위원회는 의사결정을 하는 이제 위원회가 되겠죠. 그래서 의사결정을 해서 CEO에게 결재를 이제 승인을 받게 되겠죠. 승인을.
자, 그래서 샘플로 보면은 여기 CEO가 있고 정보보호 책임자가 있고 이제 위원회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이 위원회가 조직마다 여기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이제 example입니다. 정보보호위원회가 이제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이 밑에도 있을 수 있고 조직에 따라서 이제 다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무 조직이 이제 있을 거고, 실무 조직이 이렇게 뭐 팀으로 있건 뭐 부로 있건 뭐 본부로 있건 큰 조직은 본부로 있건 뭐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 다음에 실무 협의회가 이렇게 이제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대학에서 주로 대학의 이제 조직을 이제 샘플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대학 경우에는 보안심사위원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정보보호위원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정보보안위원회 딱 하나만 있었어요. 제가 이제 ISMS 그 인증심사 나가는 경우에 모 대학은 요거 하나만 있었어요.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범위 설정에 이거 핵심이죠. 예를 들면은 ISMS 구축을 하기 위한 그 범위를 이제 정하는 겁니다. 그죠? 가장 기본이고 핵심 사항이다. 왜냐하면 이게 ISMS 구축 운영하고 뭐 인증까지 이제 받았다고 해서 이게 침해 사고가 절대적으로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법이 없잖아요. 발생할 수 있어요. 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침해 사고가 났을 경우에 이 ISMS 인증을 받은 곳이 침해 사고가 나면 이제 책임 소재가 있거든요. 예, 누구 담당이냐, 어느 부서 책임이냐, 뭘 잘못했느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책임관리도 위험관리, 자산식별 등 IS 전반에 막대한 영향을 이제 미칩니다. 이 범위 설정 내용이. 그래서 핵심 자산이 누락 없이 포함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ISMS 인증을 받는 대상인데 거기에 누락을 시켰어요. 그 누락으로 인해서 자산 가치라든지 또 뭡니까? 위협이라든지 취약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분석 평가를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위험 처리를 하지 않았다. 이걸로 인해서 뭐 해킹을, 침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범위 설정을 하는 거 보면은요, 관리체계 범위 정의서 이제 샘플로 이제 목차만 줬는데, 목차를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전체 서비스의 현황을 먼저 제시를 하고, 그죠? 그 전체 서비스 현황 중에서 인증을 받고자 하는 서비스 현황을 이제 제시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조직과 인력 현황. 인력 현황은 전체 범위 내 인력, 그러니까 전체 인력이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부분이 ISMS 구축 운영 범위 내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전체 조직 현황을 나타내주고 그 중에서 인증 범위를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물리적인 위치는 어디에 있다. 예, 범위 내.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말하는 범위 내라는 거는 ISMS 구축 대상이라는 얘기예요. 그 위치가 어디다, 어디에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제 문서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게 인증은 굉장히 문서를 많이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조직 현황 예시예요. 이게 전체 조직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죠? ISMS 구축 범위 내가 되는 이제 조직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책 수립을 이제 해야 됩니다. 규정과, 쉽게 얘기하면 규정과 지침과 그 다음에 매뉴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규정이 이제 최고 그 정책 문서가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이 인증 기준이 사실 일반화시킨 문장이거든요. 일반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정책 문서라고 이제 하긴 상위 규정이라고 이제 표시를 해놨어요. 상위 규정이고 그 상위 규정 안에 또는 이제 상위 규정을 정책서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대부분 이 정책서라고 얘기는 하지는 만들지는 않고 규정으로 이제 만듭니다. 그래서 정보보안 뭐 규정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밑에 하위 레벨로 이제 지침, 매뉴얼, 절차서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어쨌거나 이 정책 내용에 보면은 이제 최상위 수준의 개인정보를 포함한 정보보호 정책서를 이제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최상위 규준의 개인정보보호 정책서, 예를 들면 이제 규정이 되겠어요. 뭐 대학이라든지 ISMS 대상을 보면은 기업이라든지 이런 데를 보면은 이제 규정이 되겠어요. 그죠? 이 규정 내에는 이러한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서는 반드시 경영진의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그죠? 이걸 최고 그 CEO의 또는 학교의 총장에게 승인을 받아야만이 본인이 이제 예산을 이거를 이제 구축 운영을 하게 되고 예산을 이제 반영이 이제 되고 또는 인력과 조직이 수반이 이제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게 조직 구성과 범위 설정, 자원의 할당으로 이제 이어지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예시인데요. 규정은 정보 보안 업무 규정이라고 해놓고 이 규정과 그 다음에 지침, 이거에 따라서 각종 지침, 그 다음에 매뉴얼, 절차서 이런 식으로 이제 조직에서 이제 만들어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원 할당이에요. 관리체계 기반 마련 중에 이제 마지막인 이제 이 자원 할당인데, 바로 전문성을 갖춘 인력을 확보하고 예산과 자원을 할당을 합니다. 여기서 전문성, 그냥 인력이 아니에요. 정보보호와 개인정보 분야별 그냥 인력을 확보하고가 아니라 전문성을 갖춘 인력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관련 전공을 했는지, 이거에 따라서 교육 같은 거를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 인증을 받게 되면은 그 종사자에 대해서, 그 인력에 대해서 어떤 전문성을 갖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이런 걸 보게 돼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자격증이 뭐가 있는지 이런 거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관련이 없는 사람을 이렇게 배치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많은 그 부서 이동, 예? 이 전문가에 대해서 많은 부서 이동을 시키면 또 안 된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과 인력을 이제 지원하고, 자원을 이제 할당하는 게 이제 관리체계 기반 마련의 이제 마지막 사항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5분 정도 쉬었다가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